분노를 제가 또 담고 외쳤다고 생각해 봅니다. 네, 장애등급제 폐지 투쟁, 장애인 주체가 당당하게 목소리 내고 싸워왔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더 다양한 우리 안의 정체성과 욕구를 당당하게 위축되지 말고 눈치 보지 말고 내세우며 행진합시다. 그리고 사회의 변화를 같이 만들고 있는 소수자들과 목소리를 모으는 차별금지법 제정연대의 시월 십구일 평등행진에서도 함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차별에 반대하고 평등하고자 하는 우리 서로가 어떤 얼굴인지 어떤 사람들인지 같이 확인하면서 동료 시민들, 평등에 지지하는 더 많은 동료 시민들을 같이 조직하고 환대하는 자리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장애인이 평등한 세상이, 모두가 평등한 세상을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저희는 아주 굳게 믿고 있습니다. 정상과 비정상 무너뜨리고 평등에 대한 이 사회의 새로운 기준과 원칙을 함께 만들도록 합시다. 비가 오지만 같이 끝까지 힘을 예, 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계속 오늘 외치고 있는 구호 같이 해보겠습니다. 장애등급제 진짜 폐지하라! 진짜 폐지하라! 진짜 폐지하라! 장애인 차별 철폐 투쟁! 수용시설 즉시 폐쇄하라!
장애인 차별 철폐, 수용시설 철폐 관련된 집회입니다.
즉시 폐쇄하라! 즉시 우리의 이 행진이 평등한 세상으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발언 모시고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피플퍼스트 충주 지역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발달장애인 당사자분 발언 모시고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충주 피플퍼스트 정혜민 활동가님 모시고 힘찬 발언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 피플퍼스트 위원장 정혜민입니다. 투쟁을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저는 주간활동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동사무소에 갔습니다. 그런데 상급이라는 이유로 받지 못했습니다. 장애인 콜택시도 타고 싶었는데 또 상급이라는 이유로 타지 못했습니다. 올해 상급도 똑같은 장애인입니다. 제 이름만 장애인입니까? 올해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올해 당사자들도 목소리 낼 수 있습니다. 투쟁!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다음 발언 모시고 들어보겠습니다. 서울 피플퍼스트 활동가이신 우리 박경희 활동가님 모시고 힘찬 발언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투쟁하라! 투쟁하라! 응. 우리 모두 자립합시다! 자립합시다! 저는 스물, 어, 이십육 년 동안 시설이나 자립품에 살았습니다. 저는 시설과 자립품에 살면서 많은 상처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곳에서 살 때는 항상 우리는 죄인 취급을 받고 살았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고 우리는 어, 조용히 살라는 그런 식으로 살아왔습니다. 근데 이곳 이제 자립을 하고 나니 왜 우리가 이렇게 소리를 듣고 조용히 살았는지 너무 억울합니다. 모두 혼자 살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좋은 환경에서 살 수 있게 도모하라, 도모하라. 활동 공간을 자립장애인을 살 수 있게 해달라. 해달라. 활동 공간을